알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충청남도 보령의 왕대산 자락. 겉보기에는 평범해 보이는 사찰인데요. 하지만 이곳에서 신비로운 무언가를 목격했다는 사람이 한둘이 아닙니다. 이때 고무대야로 안내하는 제보자, 왜죠?
여기?
예, 어디 있어요. 근데 이제 통에만 몇, 네 개인가 있을 거예요. 이거지.
여기에 뭐가 있다고요?
올챙이요, 올챙이.
올챙이?
여기 올챙이가 있다고요?
예, 나오네요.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여, 예, 나오죠, 이거.
보이시나요? 까맣고 둥근 익숙한 이 형체, 올챙이가 확실합니다. 초겨울에 올챙이가 살고 있다니 어떻게 된 걸까요? 연꽃을 피우기 위해 마련한 고무대야에서 살고 있다는 올챙이들. 자세히 들여다보니 고무대야 곳곳에서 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한두 마리가 아니라는 것. 육안으로 보이는 것만 약 백여 마리에 달했습니다.
어머, 있네, 있네, 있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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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 사람들.
알 까서 봄에 나오잖아요. 지금은 겨울인데.
겨울잠 자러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이제는 자야 될 거 아니에요, 얘가.
개구리가?
개구리가. 겨울잠 자야 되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개구리는 대략 이월에서 사월까지, 즉 따뜻한 봄에 짝짓기와 산란을 마치는 것이 일반적인 상식이죠. 십일월은 이미 성체인 개구리가 돼 겨울잠에 들었어야 할 시기입니다. 하지만 어찌 된 영문일까요? 초겨울 날씨에도 불구하고 고무대야 속을 아무렇지 않게 유영하고 있는 올챙이들. 정말 본 적 없는 희귀한 현상인데요. 수많은 올챙이들은 겨울, 계절을 거스른 채 왜 이 시기에 이곳에 있는 걸까요?
방생을 했었는데 원래 여기서 자랄 수는 없는데 어떻게 나왔나는 그거는 모르겠어요.
개구리가 어쨌든 알을 낳아야 올챙이가 되는 거잖아요. 누군가 여기 방생을 했다고.
아니면 누구?
글쎄요, 그거는.
개구리 알을 사다가 개구리 알을 여기다 풀었어?
아.
자연적으로 생겨났다기보다는 누군가 일부러 올챙이들을 이곳에 방생했을 것이라는 추측이 많았는데요. 양서류를 사육하고 분양하는 전문점을 찾아가 봤습니다. 개구리를 분양받아 키우는 사람들이 꽤 많아졌다고 하는데요. 누군가 올챙이를 방류했을 가능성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그 양서류의 경우는 환경지표종이라고 불릴 정도로 환경 변화에 아주 민감합니다. 이게 자연적으로 생긴 게 아니라 인공 번식된 올챙이를 만약에 방생한 거면은 그 계절 변화, 급격한 계절 변화에 적응할 수가 없기 때문에 대부분이 그대로 이제 살아남지 못할 겁니다.
개구리와 같은 양서류는 자연 환경에 매우 민감하기 때문에 방생됐을 경우 바뀐 환경에서는 살아남기가 매우 어렵다는 겁니다.
살얼음이 밑에 이렇게 깔릴 때까지 항상 있어요, 얘들이. 뭐 폭설이 온다든가나 이런 뭐 영하 뭐 오, 육 도 떨어질 때까지 항상 얘들이 있어요.
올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과거에도 계속 고무대야에서 포착됐다는 올챙이들. 추운 날씨로 물이 얼거나 영하의 온도로 떨어졌을 때도 이렇게 꿋꿋이 살아남아 있었다는데요. 처음 올챙이를 목격했을 당시 이야기를 직접 들어봤습니다.
때, 그때 애들이 부화를 해요. 그래가지고 모판에 물을 뺄 때 음. 이놈들이 왜 이 겨울에 있지 하고서 야, 이상하다. 그래서 지금 십 년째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이해가 안 가는 거지. 기가 워낙 좋으니까 추위를 못 느끼는 거죠. 여기 담처럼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고무대야 근처에서 개구리를 발견했다는 스님.
담이 있었어요.
밝은 초록색 무늬를 띤 개구리 한 마리가 있었다고요. 인근 주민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일반 개구리하고는 달, 다르지. 일반 개구리는 지금 다 땅속에 들어갔지.
다 땅속에 들어갔죠.
동, 동면 시작했지. 일반 개구리는 아니라고. 일반 개구리는 지금 알을 낳지를 않지.
네, 그렇지.
사람들이 생각하는 일반적인 개구리는 아닐 것 같다는 거. 초겨울에 느닷없이 나타난 올챙이 떼, 이 부화 시기가 다른 외래종 개구리는 아닐지 의심도 되는데요. 올챙이의 정체 뭔가요?
청개구리 올챙이입니다. 우리나라 토종 청개구리가 맞습니다. 청개구리는 봄부터 여름까지 산란합니다.
청개구리는 봄뿐만 아니라 여름에도 산란한다는 것. 하지만 올챙이로 지내는 시기는 약 두 달 정도 됩니다. 초겨울까지 올챙이의 모습으로 남는다는 것이 가능한 걸까요?
지금 있는 게 가능하진 않습니다. 특이한 일이긴 하지만 이 환경이 특이하기 때문입니다.
특이한 환경 때문이라는 뜻밖의 이야기. 그저 평범한 고무대야 같은데 점점 더 미스터리해집니다.
큰 그릇은 빨리 늦게 식고 늦게 예. 에, 데워지고 그러죠. 작은 그릇이기 때문에 온도 변화가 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물을 지금 만져보니까 다른 연못에 비해서 수온이 더 찰 것 같아요.
고무대야에 있는 물의 온도가 연못보다 낮을 것이란 얘긴데요. 바로 옆에 있는 연못의 수온을 측정해보는 제작진. 그 결과 약 십삼 도였습니다. 고무대야에 담긴 물의 온도도 같은 방식으로 재보는데 측정 결과 약 십 도, 둘 사이엔 약 삼 도의 수온차가 있었습니다.
수온이 떨어지면 생장 속도, 신진대사가 그 활발해지지 않으면서 생장 속도가 떨어질 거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팔월에 그 생장이 이루어졌지만 얘네는 물이 차가운 상태에서 생장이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크기가 협소한 고무대야에서 태어난 올챙이들. 공간이 작은 만큼 대야 속 물의 온도가 빠르게 낮아지면서 생장이 더뎌졌다는 추정입니다. 천천히 성장하고 있는 탓에 여전히 올챙이의 모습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사찰의 많은 곳 중에서도 왜 하필 고무대야에 매년 알을 낳는 건지 궁금합니다.
올챙이 먹이가 있는 수초가 있고 물이 있고 물의 높이도 산란하기에 딱 좋은 그런 높이에요.
또한 물고기 같은 천적으로부터 새끼들을 보호하기에 적합한 곳으로 판단했다는 건데요. 적을 피할 수 있는 높은 위치에 산란하기 좋은 얕은 수심까지 그야말로 최상의 조건을 갖춘 장소가 고무대야였던 겁니다. 여러 우연들이 겹쳐지면서 볼 수 있었던 초겨울에 나타난 올챙이들, 그 강한 생명력에 경이로움까지 느껴지는데요. 늦게라도 부디 성체로 건강하게 자라 겨울을 날 수 있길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미스터리 M이었습니다.